아이고, 저 거지 같은 년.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들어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청담동 명품샵. 수십 명이 쳐다보는 가운데 시누이가 절 내쫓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 건물 주인이었다는 걸 아무도 몰랐죠. 끝까지 들어보시면 삼십 년 한을 푼 통쾌한 반전을 아실 겁니다. 그날 아침은 유난히 쌀쌀했어요. 청담동 명품 거리는 화려했지만 제 낡은 점퍼는 초라하기만 했죠. 시어머니 팔순잔치 선물 사러 간 거였어요. 삼십 년 모신 시어머니께 드릴 마지막 선물이었죠. 명품샵 유리문을 밀고 들어가자 직원들 시선이 따가웠어요. 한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어떻게 오셨냐고 물었죠. 팔순 선물 좀 보려고 왔다니까. 표정이 싹 굳어지더군요. 그때였어요. 시누이 정희가 들어왔죠. 명품백에 화려한 모피코트. 저를 보자마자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언니가 여기는 왜?
쩌렁쩌렁한 목소리가 매장에 울렸죠. 저는 김순자 육십이 세 요양보호사입니다. 남편은 이십오 년 전에 먼저 갔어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였죠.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었어요. 부도 내고 빚더미에 앉았죠. 남편은 그 충격으로 쓰러졌어요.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병원비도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집 팔아 병원비 대주셨죠. 그래도 남편은 떠났어요. 서른일곱 살에 과부가 됐습니다. 시누이 정희는 달랐어요. 의대 나온 남편과 결혼했죠. 청담동 아파트에 외제차. 늘 저를 무시했어요. 형님 장례식장에서도 그랬죠. 거지 같은 년이 팔자 좋아서 우리 집안 며느리 됐다고. 초상집에서 그런 말을 하더군요. 시어머니가 말리셨지만 소용없었어요. 팔순잔치 준비 모임에서도 매번 그랬죠.
언니는 오지 마. 창피해서 못 데리고 다니겠어.
전 묵묵히 일했어요. 새벽 다섯 시 기사. 요양원 출근 전 시어머니 밥상 차리고 하루 열두 시간 일했죠. 월급 백팔십만 원. 그걸로 시어머니 약값 대고 생활비 쓰면 남는 게 없었어요. 십오 년을 그렇게 살았죠. 허리는 디스크로 망가졌고 손가락은 관절염으로 구부러졌어요. 그래도 참았어요. 시어머니가 저한테는 전부였으니까. 십 년 전 겨울이었어요. 강남구청에서 독거노인 돌봄 요청이 왔죠. 압구정동 낡은 빌라 지하. 곰팡이 냄새가 진동했어요. 할머니는 팔십오 세 치매 초기였죠. 가족은 아무도 없었어요. 아이엠에프 때 아들 며느리가 자살했대요. 손자는 외국으로 입양 갔고 할머니만 혼자 남았죠. 처음 만난 날 할머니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따뜻한 손이네.
삼십 년 만에 듣는 말이라 눈물이 났어요. 매일 할머니를 찾아갔어요. 시어머니 모시듯 정성껏 돌봤죠. 할머니는 점점 저를 딸처럼 대했어요.
순자야, 밥 먹었니? 순자야, 춥지 않니?
어느 날 할머니가 말했어요.
너는 왜 이렇게 잘해주니? 돈도 안 되는데.
전 대답했죠. 할머니가 우리 어머니 같아서요. 할머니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그날 밤 할머니가 이상한 말을 했죠. 순자야, 내가 죽으면 압구정동 서랍장 열어봐. 거기 너 줄 게 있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임종 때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죠.
순자야, 고마웠어. 내 딸이 되어줘서. 서랍장 꼭 열어봐.
유언대로 서랍장을 열었더니 봉투 하나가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열어봤죠. 청담동 빌딩 등기 권리증이었어요. 할머니 이름 박영수. 제가 아는 그 할머니가 맞았어요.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이게 진짜냐고 물었죠. 변호사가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놀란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거 청담동 프라임 빌딩이네요. 시가 이백억 건물입니다. 월세만 팔천만 원이에요.
할머니가 재벌 회장 부인이었대요. 아이엠에프로 모든 걸 잃었지만 이 건물 하나는 남았다고. 가족들은 할머니가 가난하게 죽은 줄 알았죠. 유언장도 있었어요. 김순자에게 모든 재산을 남긴다. 전 고민했어요. 이 돈이면 시누이를 무릎 꿇릴 수 있었죠. 복수할 수 있었어요. 근데 할머니 말이 생각났어요.
순자야, 남들을 너무 미워하지 마. 그게 제일 손해야.
전 결심했어요. 조용히 살기로. 건물 관리는 신탁회사에 맡기고 월세는 요양원 후배들 장학금으로 썼어요. 시어머니 병원비도 제가 다 냈죠. 아무도 몰랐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운명의 그날이 왔습니다. 청담동 명품샵. 제가 소유한 건물 일 층이었죠. 시누이는 몰랐어요. 거기가 제 건물인 줄.
아이고, 저 거지 같은 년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들어와.
매장 직원들 다 보는 앞에서 절 밀어냈어요. 바닥에 넘어졌죠. 무릎에서 피가 났어요. 직원들이 수군거렸어요. 시누이가 더 소리쳤죠.
당장 나가, 우리 집안 망신이야.
전 조용히 일어났어요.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죠. 그 순간 매장 분위기가 싹 바뀌었습니다. 도대체 뭘 꺼낸 걸까요? 시누이는 왜 그 자리에서 무너졌을까요? 제가 꺼낸 건 명함이었어요. 김순자 대표이사. 청담 프라임 빌딩. 직원이 명함을 보더니 깜짝 놀랐어요.
사장님이셨어요? 죄송합니다. 몰라뵈서.
그 말에 시누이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뭐라고요? 이 건물 주인이 누구라고요?
매니저가 뛰어왔어요.
건물주님 죄송합니다. 무릎 괜찮으십니까? 즉시 병원 모시겠습니다.
시누이가 다리가 풀려 주저앉았어요.
언니가 건물주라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전 조용히 말했죠. 정희야, 오 년 전부터 이 건물이 내 거였어. 내가 날 거지라고 부를 때도 내가 너희 집 월세를 받고 있었지. 시누이 입이 떡 벌어졌어요.
그럼 우리 집도 언니 건물이었어요?
맞아, 너희 집 보증금 이억도 내가 안 올렸지. 매장 안이 술렁거렸어요. 직원들이 수군거렸죠. 그 유명한 건물주가 이분이었구나. 요양보호사 하시면서 이백억 건물을 소유하고 계셨대. 시누이가 무릎 꿇었어요.
언니 잘못했어요. 제발 용서해줘요. 우리 집 월세 올리지 마세요. 애들 학원비도 있고.
전 시누이를 일으켜 세웠어요. 그때 할머니 말씀이 떠올랐어요.
이천십구 년 임종 직전 할머니가 제 손을 잡고 말했죠.
순자야, 내가 왜 너한테 재산을 주는지 아니? 넌 돈을 보고 온 게 아니잖아. 진심으로 날 돌봐줬어. 내 재산 가지고 복수하지 마. 용서하고 베풀어라. 그게 진짜 부자야.
할머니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명품샵을 나와 시어머니 요양원으로 갔어요. 팔순 선물은 결국 못 샀죠. 대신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썼어요. 시누이도 따라왔어요.
언니 정말 미안해요. 삼십 년 동안 내가 얼마나 못됐는지 이제 알겠어요. 형님 돌아가시고 언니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
요양원 도착했을 때 시어머니가 휠체어에 앉아 기다리고 계셨어요. 어머니, 저희 왔어요.
순자야 왔구나. 정희도 왔네.
시어머니가 시누이를 보며 말했어요.
정희야, 너 또 순자 괴롭혔지. 엄마가 다 알아. 순자가 얼마나 착한 아인지. 너는 왜 맨날 구박이야.
시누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언니가 이백억 건물주였어요.
시어머니가 미소 지었어요.
나도 알고 있었어.
뭐라고요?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았죠.
순자야, 고마워. 내가 날 위해 돈 쓰는 거 다 알았어. 병원비 오백만 원씩 나올 때 내가 다 낸 거 알아. 요양원비도 내가 내고 있잖아.
어떻게 아셨어요? 원무과 직원이 말해줬어. 내달 입금자가 김순자라고.
내가 얼마나 미안했는지 몰라. 며느리한테 신세만 지고. 근데 넌 한 번도 티 안 냈어. 아들 없어도 넌 내 딸이야. 진짜 내 딸.
시어머니가 우셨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 보는 눈물이었죠. 어머니, 사실 저도 할 말이 있어요. 오 년 전 어머니 암 수술하셨잖아요. 그때 수술비 오천만 원 어머니는 정희가 낸 줄 아시죠? 그것도 제가 낸 거예요. 정희한테 부탁했어요. 어머니한테는 정희가 낸 걸로 해달라고. 시누이가 또 울었어요.
언니, 내가 정말 나쁜 년이야.
전 시누이를 안아줬어요. 정희야, 이제 그만해. 우린 가족이잖아. 형님도 하늘에서 우리 화해하길 바라실 거야. 어머니, 팔순 오래오래 사셔야 해요. 우리 같이 모시자. 시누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언니, 내가 진짜 잘할게 이제 알았어. 돈보다 중요한 게 뭔지.
삼월 이십일 팔순잔치 날.
요양원 강당이 꽃으로 가득했어요. 전국에서 친척들이 모였죠. 시어머니가 마이크를 잡았어요.
여러분, 내 며느리 순자 좀 보세요. 이 아이가 날 삼십 년 모셨어요. 친딸보다 더한 딸이에요. 박수 쳐주세요.
모두가 박수를 쳤어요. 제가 일어났어요. 어머니, 그리고 여러분, 오늘 발표할 게 있습니다. 청담동 건물 수익금 전액으로 효도 요양원을 짓기로 했어요. 돈 없는 어르신들 무료로 모실 거예요. 어머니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박순자 효도 요양원. 어머니가 제일 기뻐하실 선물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이엠에프로 고통받은 가족들 위해 긴급 생계비 지원 재단도 만들 거예요. 남편이 그때 떠났지만 그 아픔을 겪는 가족들을 도울 거예요. 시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순자야, 내가 진짜 부자다. 마음이 부자야.
이천이십오 년 삼월 효도 요양원이 개원했어요. 백 명 어르신이 입주했죠. 모두 무료였어요. 시누이 정희도 자원봉사를 왔어요. 언니, 나도 이제 알아. 베푸는 기쁨이 뭔지. 받는 것보다 주는 게 행복해. 우리 매일 웃으며 일했어요. 시어머니가 제게 편지를 주셨어요. 순자에게 삼십 년 고마웠다. 넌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야. 하늘에서도 널 지켜볼게. 사랑한다, 내 딸아. 그 편지를 읽으며 울었어요. 삼십 년 하니 눈 녹듯 사라졌죠. 지금도 전 요양보호사입니다. 새벽 다섯 시 출근합니다. 달라진 게 있다면 이제 제가 주인인 요양원이죠. 어르신들이 말해요. 원장님이 천사예요. 전 대답합니다. 어르신들이 계셔서 제가 삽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숨겨진 아픔이 있으신가요? 용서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 사연도 들려주세요. 돈보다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베풀고 용서하며 삽시다. 그게 진짜 부자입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